제가 퀴즈 하나 해볼게요. 단일 사례 연구 설계는 통제 집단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당연히 없죠. 실험한 게 아니니까. 단일 집단, 아, 단일 사례 연구 설계는 통제 집단이 없고 실험 설계는 통제 집단이 있습니다. 노파심에서 말씀드렸고요. 아까 그렸던 게 에이비입니다. 이게 시간, 이게 표적 행동의 빈도, 그냥 행동이라고 쓸게요. 하나, 둘, 셋 증가됐고요. 하나, 둘, 셋 감소됐어요. 효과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한번 보시라니까 그냥. 그 다음에 A, B, A가 있어요. 일단 써드려야 되겠네. A, B. 시간, 표적 행동 Y. 몇 칸으로 나눠요? 세 칸으로 나눠야죠. 자, 도벽이라고 다 생각해 주세요. 늘어나고 있고요. 감소하고 있고요. 다시 늘어났어요. A, B, A입니다. 자, 설명 들으세요. 관찰했더니 늘어났고 프로그램 돌렸더니 감소했고 이게 뭐예요? 중단. 프로그램 중단. 시작. 프로그램 중단. A는 프로그램을 안 하는 거니까 프로그램을 중단한 겁니다. 프로그램을 중단했더니 그 도벽 행동이 다시 늘어났어요. 그러면 이 녀석이 효과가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죠. 이것보다 이게 조금 더 효과성의 확신도가, 확신 정도가 높죠. 그럼 이것보다 더 높은 게 뭐냐면 네 칸으로 나누는 게 있어요. 네 칸. 그게 바로 A, B, A, B예요. 뭐라고요? A, B, A, B. 자, A, B, A, B예요. 도벽 행동이 증가했어요. 뭐 하고 있죠? 감소하고 있고, 이거 뭐죠? 프로그램 중단. 프로그램 중단했더니 다시 늘어나고 있고요. 이거 뭐예요, 여러분? 프로그램 다시 개입한 거죠? 했더니 이렇게 줄어들었네요. 자, 봐보세요, 여기. 프로그램 했더니 줄어들었어요. 효과 있다, 없다? 있다. 이 녀석보다 이 녀석이 확신이 높고요. 이 녀석보다 이 녀석이 확신이 높아요. 자, 비에이비라는 게 있습니다.
몇 칸으로 나눠요? 세 칸. B, A, B. 물어볼게요. 이게 뭐예요? 개입이죠. 바로 프로그램 한 거예요. 프로그램 했더니 확 줄었어요. 이거 뭐죠? 프로그램 중단. 프로그램 중단했더니 다시 늘어났다고 가정해 주세요. 프로그램 했더니 다시 줄어들었어요. 여기 보시면 줄어들었고 줄어들었죠. 효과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써드린 거 A, B, C, D. 자, 이거를 복수 요인 설계라고도 합니다. 무슨 설계요? 복수 요인 설계 A, B, C, D입니다. 도벽 행동을 봤더니 증가되었어요. 프로그램을 돌렸어요. 효과 있나요? 없네요. 다른 프로그램 했어요? 효과 있나요? 별로 없죠. 다른 프로그램 했어요? 효과 있나요? 네. 이것이 이제 효과가 있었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이게 에이비씨디입니다. 자, 이거하고 이제 하나 남았는데 그 하나는 맨 나중에 할 거예요. 요거 좀 정리 좀 하고요. 자, 이거를 기본형이라서 기본 설계라고 합니다. 에이비 설계요. 자, 앞에 보세요. 프로그램의 효과성을 검증하는 게 단일 사례 설계라 했어요. 자, 줄어들고 있죠? 줄어들고 있지만 그 다음이 궁금해. 그쵸? 따라서 확신 정도는, 확신은 높다, 낮다? 낮다. 그러면 이것보다 확신을 높이는 방법이 이거죠. 음, 높이는 방법이 이거예요. 뒤에를 뭐 해봤죠? 중단해봤어요. 중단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계속 떨어져 있으면 이거는 효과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이게 올라가야 아, 이게 효과가 있었구나라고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것은 에이비에이 설계라고 시험에 거의 나오지 않는 설계 중에 하나인데 에이비 설계보다 무슨 설계보다? 에이비 설계보다 확신이 높다 낮다? 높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요거 기본형이 두 개네요. 에이비, 에이비 기본형이 두 개. 이것을 철회 설계 또는 반전 설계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에이비에이비를 쓰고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시험에 요거 딱 주잖아요. 그럼 영어 써줘요. 영어 써줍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것은 뭐보다 더 확신이 높아요? 에이비에이보다, 에이비에이 설계보다, 설계보다 확신이 더 높죠.